안녕하세요. 글로벌 한국어 삼백 최이신 선생님이에요. 선생님하고 같이 한국어 공부해요. 그럼 오늘의 주제 먼저 볼까요? 여러분, 지금 뭐 해요? 공부해요. 오늘은 뭐 해요? 말하기 연습해요. 잘 들으세요.
지금 뭐 해요?
저는 지금 공부해요.
지금 뭐 해요?
친구를 만나요.
친구하고 뭐 해요?
친구하고 같이 밥을 먹어요.
여러분, 잘 들었어요? 먼저 단어를 공부해요. 따라하세요. 공부하다, 공부하다, 만나다, 만나다, 먹다, 먹다, 자다, 자다, 친구, 친구. 잘했어요. 여러분, 첫 번째 대화 들으세요.
지금 뭐 해요?
저는 지금 공부해요.
선생님이 읽어요. 잘 들으세요. 지금 뭐 해요? 저는 지금 공부해요. 공부하다. 말하기 공부해요. 말해요. 그리고 아, 오, 있어요. 플러스 아요. 아, 오, 아니에요. 플러스 어요, 예요. 여러분 잘 보세요.
자다. 아, 있어요. 자, 아, 요. 자요. 따라하세요. 자요. 자요. 만나다. 나. 아, 있어요. 만나아요. 만나요. 따라하세요. 만나요. 만나요. 먹다. 먹. 어 있어요. 아, 오가 아니에요. 플러스 어요. 먹어요. 따라하세요. 먹어요. 먹어요. 공부하다. 하다 있어요. 해요, 말해요. 따라하세요. 공부해요. 공부해요. 잘했어요. 그럼 같이 연습해요. 선생님이 질문해요. 여러분 대답하세요. 지금 뭐 해요? 저는 지금 공부해요. 친구는 지금 뭐 해요? 지금 자요. 잘했어요. 여러분, 말하기 연습해요. 따라하세요. 지금 뭐 해요? 지금 뭐 해요? 저는 지금 공부해요. 저는 지금 공부해요. 여러분, 잘했어요. 그럼 두 번째 대화 다시 들으세요.
지금 뭐 해요?
친구를 만나요.
친구하고 뭐 해요?
친구하고 같이 밥을 먹어요.
여러분, 잘 들었어요? 선생님이 읽어요. 잘 들으세요. 지금 뭐 해요? 친구를 만나요. 친구하고 뭐 해요? 친구하고 같이 밥을 먹어요. 여러분, 뭐 먹어요? 밥 먹어요. 밥을 먹어요. 밥, 받침이 있어요. 플러스 을, 밥을. 받침이 없어요. 플러스 를. 따라하세요. 밥을 먹어요. 밥을 먹어요. 친구를 만나요. 친구를 만나요. 잘했어요. 그럼 같이 연습해요. 선생님이 질문해요. 여러분 대답하세요. 지금 뭐 해요? 친구를 만나요. 지금 뭐 해요? 친구하고 같이 밥을 먹어요. 잘했어요. 그럼 같이 연습해요. 지금 뭐 해요? 지금 뭐 해요? 친구를 만나요. 친구를 만나요. 친구하고 뭐 해요? 친구하고 뭐 해요? 친구하고 같이 밥을 먹어요. 친구하고 같이 밥을 먹어요.
여러분, 잘했어요. 여러분, 오늘은 지금 뭐 해요? 공부했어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연습하세요. 여러분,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지금 뭐 해요? 지금 뭐 해요? 저는 지금 공부해요. 저는 지금 공부해요. 지금 뭐 해요? 지금 뭐 해요? 친구를 만나요. 친구를 만나요. 친구하고 뭐 해요? 친구하고 뭐 해요? 친구하고 같이 밥을 먹어요. 친구하고 같이 밥을 먹어요.